프랑스 지중해 코르시카의 한 주택. 아버지, 정신 차려보세요. 프랑스의 지중해에 위치한 섬 코르시카의 한 주택에서는 쓰러진 아버지를 애타게 부르는 딸이 있습니다. 살면서 한 번도 여행이라고는 가보지 못한 아버지를 위해 선물을 준비하던 딸이었기에 더욱 애절한 것일 겁니다. 그런데 얼마 후 이 부녀는 한국의 한 병원에서 목격되고 그들의 인생은 완전히 뒤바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클레멘티느. 그러니까 이 아비가 그냥 집에서 밥 먹자고 하지 않았냐. 이 가격들 좀 봐라. 한 끼 식사에 이 돈 주고 먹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차라리 내가 바다에 뛰어들어서 굴을 잡아오는 게 더 낫겠다. 아버지, 오늘은 제 월급날이니까 기분 내자고요. 사람이 어떻게 맨날 같은 것만 먹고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굴이잖아요. 맛있게 먹자고요, 우리. 인생 두 번 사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아버지처럼 지나치게 아끼면서 구질구질하게 살기는 싫어요. 저와 아버지는 하루에도 몇 번씩 돈 문제로 티격태격합니다. 그렇다고 우리 집이 가난하거나 형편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다른 가정들과 비교해도 오히려 조금 더 잘 사는 축에 낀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도 아버지는 늘 절약 정신을 강조하십니다. 주변에서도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 너무 인색하다며 고개를 절레절레 젓기도 하시죠. 하지만 저는 그런 아버지가 안쓰럽다고 생각합니다. 아버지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아버지, 이제는 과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조금 편하게 사시면 안 돼요. 일도 좀 쉬시고요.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사람이 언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 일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좋아. 너도 젊다고 너무 낭비하지 말고 아껴 쓰거라. 아버지는 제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제가 옹알이를 겨우 하는 정도일 때 찢어지게 가난한 형편 때문에 끼니도 굶으신 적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때의 생활 습관이 몸에 배, 지금까지도 아끼고 절약하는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 정도가 조금 심하다는 것이었죠. 아버지, 화장실에서 보리를 보고 어떻게 휴지를 한 칸만 사용해요? 땅을 파봐라. 땡전 한 푼 나오나. 휴지는 누가 공짜로 주니? 아껴야 오래 쓰지. 이렇게 지독한 구두쇠인 저의 아버지는 어찌 보면 당연하게도 여행을 한 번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젊으실 때부터 가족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헌신하였기에 그런 것이었죠. 그래서 저는 아버지를 위해 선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 여행이었죠. 왜 많고 많은 여행지 중에서 한국을 선택했냐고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아버지의 요즘 가장 좋아하는 취미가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는 것이라는 점이고요.
다른 하나는 제가 아버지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또 다른 선물 때문입니다. 그동안 우리 가족을 위해 일생을 헌신한 아버지에게는 너무 미약한 선물이긴 하지만 소소하게나마 기뻐할 아버지를 생각하며 아버지 몰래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이제는 저도 어엿한 직장인이 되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모든 준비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아버지에게 이 모든 사실을 비밀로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야 선물을 하는 맛이 나기도 하고 평소에는 아버지에게 볼 수 없었던 모습들이 기대되기도 했으니까요. 저는 이번에 아버지에게 여행 선물을 준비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구두쇠인 아버지를 보면서 나는 저렇게 살지 않아야지 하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저조차도 아버지의 영향을 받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하지만 아버지를 위한 선물을 준비하면서는 그런 돈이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쓰는 돈은 아깝지 않았던 것이죠. 아버지는 저에게 늘 낭비가 심하다며 누가 들으면 낭비벽이 있는 사람처럼 말씀하셨지만 제 생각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제 주변 지인들에 비하면 저는 아주 절약 정신이 투철한 사람이었거든요. 상대적으로 평가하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아버지에게 여행을 선물하기 위해서 퇴근하면 늘 집에서 이런저런 한국 여행에 관련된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저도 아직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한국이었기에 제대로 정보를 습득해야 헤매지 않고 제대로 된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국에 대해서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저는 안색이 나빠지고 불안함이 감돌았습니다. 생각보다 한국 여행에 필요한 경비가 만만치 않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직장을 얻어서 일을 한 지는 꽤 되었지만 사실 지금까지 모아둔 돈도 없었고 지금 제가 가진 돈만으로는 아버지와 한국 여행을 하는 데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티켓값과 숙박비만 하더라도 지금 저의 수중에 있는 돈으로는 빠듯했죠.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퇴근 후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레스토랑에서 서빙하고 주방에서 보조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카페에서 서빙하고 호텔에서 청소하기도 했죠. 아무래도 파트타임 일이다 보니 일자리가 지속되지 않았기에 수시로 다른 일을 알아봐야 했습니다. 말이 투잡이지 실제로 온종일 회사에서 일에 시달리다가 퇴근한 이후에 또다시 다른 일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제가 다니는 회사가 육체적인 노동을 하지 않는 일이기에 퇴근 후에는 그나마 육체적 노동을 통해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이죠. 와, 이거 정말 사람이 할 짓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까지 해서 아버지 여행 선물을 마련해 드려야 하나? 갑자기 이런 회의감도 들었죠. 결국 아버지 여행 효도 한 번 하겠다고 이러고 있는 저 자신에게 자괴감이 들었던 거예요. 평소에 늘 아버지가 말씀하시던 근검절약 정신으로 살아왔다면 어느 정도 저축된 자금도 있었을 테고 지금 이렇게 투잡까지 뛰어야 하는 상황은 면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태까지만 하더라도 아버지 첫 여행 한국으로 보내드리기 프로젝트에만 온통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그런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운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죠. 클레멘티네, 혹시 감기약이나 기침약 남은 거 있니? 요즘 따라 기침이 더 자주 나오는구나. 아버지, 이제 몸 관리 좀 신경 쓰세요. 연세도 있으신데. 그래서 어디 먼 곳에 갈 수나 있겠어요? 아버지는 언제부터인지 피로하고 거친 기침 소리를 내었습니다. 평소에도 잦은 기침으로 고생하셨는데 요즘 들어 더 심해진 모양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저는 아버지에게 여행을 해드릴 생각만으로 머릿속이 가득 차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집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저도 몸살이 심하게 나서 휴가를 내고 집에서 쉬고 있는 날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 정신 차려보세요. 아버지는 거실에서 기침하시다가 물을 먹기 위해서 식탁으로 이동 중 갑자기 실신해버렸습니다. 그 길로 구조대를 호출하여 아버지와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당분간 입원하면서 여러 검사를 좀 하시고 결과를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검사 결과가 나왔고 저는 큰 충격에 휩싸였죠. 보호자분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환자분은 폐암입니다. 폐 내부 종양이 확인되었고 병리 조직 검사에서도 암세포가 확인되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아직 전이가 심한 편이 아니어서 수술하시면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폐암 수술은 저희 프랑스 병원이 미국보다 5년 생존율이 6% 이상 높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들은 저는 잠시 아무 말을 하지 못했지만 곧 정신을 차리고 여쭈었습니다. 지금 아버지가 수술 받으시면 평균적인 5년 생존율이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으로 미국의 경우 57% 정도가 되고요. 저희는 63% 정도 됩니다. 단순히 퍼센트만으로 수술의 성공 여부를 판가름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최선을 다할 것이고 환자분과 보호자분도 저희를 믿어주시면 아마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환자분도 보호자분도 아셔야 할 것이 모든 수술은 100%가 없습니다. 결과를 예측하기도 어렵고요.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일평생 아버지는 가족들의 안위만 생각하시며 자신의 인생을 헌신하였는데 그에 대한 작은 보답으로 여행을 선물하겠다는 제 생각에 안심했고 자책감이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건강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는 동안에도 하나뿐인 딸이라는 저는 여행이나 가려고 그 난리를 피웠다는 게 한심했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시간만 늦출 수는 없었습니다. 아버지를 괴롭히는 암세포가 더 전이되기 전에 결단을 내려야 했죠. 하지만 이렇게 큰 수술을 급하게 응급실을 통해 방문한 병원에서 받는 것은 마음에 내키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폐암에 관련된 전문 병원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저는 이때부터 폐암과 관련된 정보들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프랑스에 있는 병원들부터 시작해서 미국에 있는 병원까지 알아보았죠. 그러다가 점점 이상한 점을 느꼈습니다. 아버지의 병 때문에 폐암에 대해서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 눈에 들어왔던 겁니다. 한동안 한국 여행 가려고 미친 듯이 한국만 생각하다 보니 드디어 내가 미쳤나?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무 한국 여행을 하기 위해 열심히 준비한 탓이라고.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정보들을 알아보고 취합하면 할수록 한국이라는 나라의 의학 수준에 대해서 서서히 알게 되었죠. 심지어 한국은 특정 분야에서는 미국의 의학 수준을 넘나드는 수준이라는 사실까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폐암의 경우 미국은 물론 저의 모국인 프랑스까지도 한 수 접는다는 사실도 말이죠. 물론 이러한 수치들만 따져서 그 나라의 모든 의학 수준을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 수치가 아니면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그 나라의 의학 척도를 알 방법 또한 없었습니다. 즉, 저에게는 그러한 수치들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단 1%의 확률이라도 더 높일 수 있다면 그만큼 아버지가 건강하게 완치될 수 있는 확률도 올라간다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런 생각에 이르자 저는 아버지를 설득하여 한국의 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를 받아보자는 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버지가 반대를 하실 줄 알았는데 병환의 자존심과 기운도 많이 꺾이신 것인지 제 말을 순순히 따라주었죠. 그렇게 아버지와 저는 한국의 병원에서 진료를 새롭게 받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병원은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첨단화되어 있었습니다. 병원에는 이렇게 아픈 사람이 많이 있나 싶은 정도로 많은 환자가 제각각의 목적을 가지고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환자분, 보호자분, 잘 오셨습니다. 폐암 초기라서 수술하시면 아마 높은 확률로 완치 가능하실 거라고 보입니다. 수술은 보통 암을 제거하거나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하는데 이번 경우는 제거하는 것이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를 믿어주시죠. 수술 준비나 일정 등은 밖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겁니다. 역시나 한국 의사 선생님도 폐암 수술에 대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프랑스에서 진료를 받았을 때와 비교하여 선생님의 말씀이 크게 다른 부분은 없었지만 웬일인지 저는 이곳에서 더 강한 신뢰를 느꼈습니다. 차분한 자신감이 저와 아버지에게 큰 신뢰를 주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도 이곳에서 수술을 진행하자고 말씀하셨죠. 마침내 수술 날짜가 다가왔고 아버지는 차가운 수술대에 몸을 뉘었습니다. 저는 떨리고 불안한 마음으로 수술 결과를 기다리는 상황이었죠. 일정 시간이 지날 때면 문자로 수술 진행 상황을 체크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예정된 시간이 지났음에도 수술이 완료되었다는 문자가 오지는 않았습니다. 뭐지? 벌써 예상 수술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 왜 연락이 없는 거야? 혹시 무슨 일이라도? 저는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문자 한 통이 도착했죠.
예상보다 수술 시간이 길어지고 있다는 문자였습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아버지의 수술을 기다리던 저는 약 1시간이 더 지나서야 제대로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수술은 끝났고 아버지는 수술 직후 응급실로 이송되었다는 말을 들었죠. 수술 중 출혈이 조금 생겨서 이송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뭐지? 왜 출혈이 생긴 거야? 혹시 수술이 잘못된 걸까? 괜히 한국까지 와서 수술한다고 했나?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떡하지? 저는 오만 가지 생각을 하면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만약 아버지가 잘못 드시기라도 하면 정상적으로 제 인생을 살아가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마저 했죠. 그리고 얼마 후 아버지의 수술을 집도하신 의사 선생님을 뵐 수 있었습니다. 수술은 아주 성공적으로 잘 끝났습니다. 이제는 경과를 지켜보면서 조금씩 상태를 호전시키면 됩니다. 보호자분 많이 불안하셨을 텐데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그제야 다리에 힘이 풀리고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슬픔도 기쁨도 아닌 안도의 감정에도 눈물이 난다는 사실에 조금 놀랐죠. 시간은 흘러 어느덧 아버지는 혼자서 일상생활에 무리가 없는 정도로 회복을 하셨을 즈음 퇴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퇴원 기념으로 한국 식당을 예약했죠. 아버지가 좋아하는 굴 요리예요. 아니, 이 비싼 걸 이렇게나 많이 시킨 거야? 그래도 오늘은 맛있게 먹자꾸나. 걱정하지 마요. 우리 동네처럼 비싸지 않으니까. 실컷 드세요. 딸아, 이 아버지는 지금 너와 이렇게 웃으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이 사실이 너무나 행복하구나. 우리 한국에 자주 방문하자. 지금까지 한국의 특별하고 감동적인 소식을 전하는 월드맵튜브였습니다. 여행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아버지에게 여행을 선물하려 했지만 결국 한국이라는 나라 덕분에 더 큰 의미를 느끼게 된 프랑스인 클레멘티네 씨의 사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일어날 긍정적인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